난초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영광난원에서 종로 영광난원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난초가 진주수 두 쪽입니다. 두 쪽. 이십오만 원, 두 쪽에 화분 하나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간다네요. 싸게 저렴하게. 진주수 옆에 이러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운모령이에요, 진짜. 운모령.
예, 그리고 오늘 보름달, 보름달, 예, 아, 화려합니다.
이게 운모령. 사백칠십
보름달. 보름달. 아, 요게시 보름달.
이건 태왕무지. 태황짜리
요게 보름달입니다. 요게.
태왕무지.
예, 판매합니다.
유튜브 하신 분이요?
예, 삼태, 지금 산채도 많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왔어요. 다 끼가 있는 걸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골라보면 다 나오고. 그리고 난해존이, 난해존이 지금 여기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이게 영광 난원에서. 난해존 굉장히 좋은 난초, 아, <laughs> 배양소입니다. 이게 난해존 만 육천 원씩 간다네. 만 육천 원. 예, 난따위. 지금은 플라스틱으로 나옵니다. 난따위도. 난따위도. 삼천 원.
그 두 개 심어놓으면.
마캄포 K, 마캄포 K입니다. 이게. 고형비료 마캄포. 이거 필수예요, 이건. 질소인산 카레. 하, 화려하다. 운무령. 예, 운무령입니다. 예, 태황. 태황입니다. 태황. 예, 진주수 도초 아까 보여드린 거. 예, 한랑 꽃폈네. <laughs> 예, 한랑 꽃폈어요. 아, 난석도 팔고. 난해존이 지금 출하가 됐어요. 난해존. 난해존. 저 골라보면 됩니다. 주로 월요일쯤 오시면 전화하고 오셔야 돼요. 어, 여기 영광난원. 난초 사랑했습니다.